워낙 마장기네요. 면포하고 차기를 확보하고요. 마 올라가고 올려주고요. 차가 한 칸 올라가고요. 포가 오면 차 위험하니까요. 상 올라가지고 올리고 잡고요. 상 가고요. 상 피하고 차가 올라와서 지키고요. 조금 곤란해졌네요. 일단 왕을 내려 수비를 좀 하고요. 마 올라가고 상 피하고요. 사 붙여주고 교환을 하자. 교환할 걸 그랬나요? 여기 오면 뭐 올리면은 여기 마 잡으면 포가 여기 잡으면요 잡고요. 포가 여기 잡으면 저도 잡고요. 뭐 그렇게 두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이쪽으로 갔고 마가 근데 여기를 올리면 포가 여길 잡나요? 그때 잡으면 포가 여길 잡나요? 잡으면 아, 이거는 약간 고민이네요. 마가 이렇게 갈지, 이렇게 하면 붙일 때 한번 올릴 수 있다. 마가 있다. 병을 올리는 수가 이쪽에 마가 나오게 되니까 더 안 좋죠. 여기는 뭐 주고 이걸 아마 이렇게 할 거예요. 못 올리게 하고 포가 여기 잡으면 일단 상 달라고 하고요. 뭐 잡진 않을 겁니다. 이대로 두면은 더 좋을 것 같으니까. 아, 이러면 좀 잡아야겠네요. 아니죠. 그래도 안 잡아도 되죠. 마가 그냥 또 올라가면 되니까. 포 달라고 하고요. 제가 오히려 원앙이에요. 상대가 원앙마였는데 원앙이 아니고요. 제가 원앙으로 돼 있습니다. 포가 넘어가면 마가 잡히고요. 이게 잡으면 마가 또 선수죠. 이렇게 피할 때 이건 약간 고민이네요. 포로 여길 잡고, 근데 마가 여길 먼저 잡겠네요. 그렇다면 여기를 올려야 된다는 소린데 마가 나온다. 상장에 언제든지 나오니까 그게 또 싫죠. 그러면 그냥 잡고요. 이걸 잡으면은 마가 이렇게 와서 차랑 포를 거는데 붙이면 마가 이렇게 가죠. 그런 수가 있고, 잡을 때 마가 오면 차가 막으면 해도 되나요?
마가 와도 그냥 먼저 잡으니까. 이쪽으로 왔고요. 아, 여기 오겠다. 여기 갔다가 가고 싶은데 일단은 마 들어가서 마장에 찾았겠다 하니까 올릴 테고, 아니면 뭐 차가 이렇게 올 수도 있죠. 같이 차를 걸었고, 근데 여기 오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면포가 좀 위험하네요. 일단 이렇게 하고요. 면포 달라고 한번 가고요. 같이 올 수도 있어요. 면포가 넘을 수도 있고요. 그쵸. 차를 달라고 왔고요. 잡고 마장에 별로 할 게 없나요? 뭐 내려오고요. 이 포가 이제 갈 곳이 없네요. 이렇게 되니까. 마 같이 들어와서 포를 뭐 달라고 할 것 같긴 한데. 아, 이쪽 포가, 아, 이쪽 마가 오나요? 일단 면포가 없어져야 제가 수비하기가 편합니다. 그쵸. 같이 오고, 일단 마장으로 피하고요.
잡고 상이 들어오고요. 마가 움직이면 뒤에 차가 잡힌다, 이런 수죠. 잡고 마달라고 갈 텐데요. 그럼 여길 잡고 갈 수가 있고, 마 움직이면 차가 잡힌다 그랬는데요. 마가 움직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조를 지키기가 어려우니까요. 이쪽으로 붙이면 차가 그냥 잡고요. 이쪽도 마가 잡을 수 있죠. 차가 지켜주니까요. 그래서 마가 지켜주러 갔는데 문제는 차가 잡히죠. 뭐 차 안 잡더라도 이렇게 마달라고 갈 수도 있어요. 그럼 차가 와서 또 지킨다면은 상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대하자고 할 수 있고요. 아니면 포가 이렇게 가가지고 뭐 이렇게 일자로 붙어서 들어가겠다 이런 수도 있죠. 근데 차가 잡히면서 끝이 납니다. 원앙마 장기였고 올리고요. 올리고 상가고 잡고요. 들어오고 마는 차가 한번 지켜줬고요. 상은 가고 뭐 여기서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일단 마가 보고 달라고 가고 마가 또 가고요. 올리고 잡고요. 그래서 뭐 이런 수도 있는데요. 이게 먼저 잡으면서 차를 거니까 포가 넘으면서 길을 막을 수 있지만 또 바로 붙죠. 상을 없앴어요. 이 상이 또 상장도 있잖아요. 원앙마는 상장을 부르면 굉장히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상을 그냥 없앴고요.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제가 이득이긴 이득이에요. 전 장군이 먼저니까 잡고 포장으로 피하고 여기까지 잡고요. 근데 뭐 마장은 있는데 옆으로 해주면 되고, 근데 그냥 들어왔고요. 포달라 잡고 똑같이 마로 포를 잡았는데 전 마장으로 피했고요. 여긴 잡혔으니까 제가 점수 이득을 받죠. 상이 오면서 간접적으로 차를 걸었고요. 간접적으로 걸리는 거였는데 이제 마가 움직이면서 차가 잡히면서 끝납니다.